안녕하십니까, 산산입니다. 코로나가 수그러들지 않고 연일 극성입니다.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건강관리 잘하시고 오늘도 산산애와 멋진 숨은 명산 찾아 힐링하시면서 늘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이번에 다녀온 산은 지금 보시는 전남 영암의 월출산 인근에 있는 산으로 아직도 많이 알려지지 않은 멋진 암릉 명산입니다. 이번 산행은 2박 산행으로 계획해서 하산지에 차를 두고 산행 들머리까지 택시로 이동하였습니다. 이곳은 전남 강진군 성전면 제전마을입니다. 길가에 차량 한두 대 정도 주차가 가능하지만 주차장은 없습니다. 이 지역은 겨울에도 눈이 거의 없기 때문에 겨울 산행도 괜찮습니다. 일반 산행 시 정상까지 약 1시간 정도이고 휴식 포함 왕복 2시간 반 정도면 충분합니다. 예전 같았으면 이 산을 잘 권하지 않았지만 지금은 안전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초보자분들에게도 꼭 권하고 싶습니다. 산 아래에서 바라다 보이는 산의 모습은 벼랑처럼 느껴지지만 슬랩과 바위 사이로 길이 열려 있고 안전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심한 고소공포증만 없다면 수월하게 오를 수 있습니다. 여기 별뫼산을 별매산으로 표기한 지도나 산행기 쓰신 분이 많은데 별매산이 옳은 표기입니다. 마을을 가로지르면 산행 입구는 쉽게 찾을 수 있으며 5분여 정도면 마을을 지나 산행 들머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대나무 숲으로 진입하면 본격적인 산행이 시작됩니다. 이곳의 산들이 모두 멋진 암봉을 품고 있어서 산산에는 능선을 2박 산행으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2박 3일의 산악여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별매산은 전남 강진, 해남, 영암의 경계 지점에 있는 산으로 호남정맥에서 갈라져 나온 땅끝 기맥의 중심에 위치한 산이며 기암의 모양이 멀리서 보면 밤하늘의 별처럼 아름답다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땅끝 기맥에는 이름만 들어도 설레게 하는 멋진 산들이 많은데 대표적으로 월출산부터 덕룡산, 주작산, 두륜산, 달마산 등의 이미 유명세를 타고 있는 산들이 많습니다. 정상에 오르면 그 모든 산들이 손에 잡힐 듯 지척에 조망됩니다. 임진왜란 당시 이곳 조망이 너무 좋아 산 위에서 지켜보고 있다가 지나가는 일본군을 기습해 피해를 많이 입혔다고 합니다. 지금은 안전시설을 했다 해도 스스로 조심하지 않으면 사고의 위험이 있으니 항상 안전에 유의해야 합니다. 2016년 이곳을 오르다 바위에서 추락사고가 있기도 했습니다. 아쉬운 점은 능선의 여러 개 산들이 관리 주체가 달라서인지 이정표나 거리 표시도 없고 산 이름조차도 잘못 표기해 놓았습니다. 빨리 시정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멋진 암봉과 암릉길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산이 월각산입니다. 저 산도 아주 멋있는 산입니다. 저 암봉이 정상이 아니고 저기 저쪽 화살표 있는데 거기가 월각산 정상입니다. 그 뒤에 빼꼼 나온 게 월출산입니다. 월각산은 제가 다음에 또 2박 산행으로 종주를 해야 합니다. 그때 한번 또 멋진 영상 담아 올리겠습니다.
이 암봉은 직접 오를 수 있는 길이 있지만 너무 위험하니 영상으로 짧게 보시고 우회하시기 바랍니다. 위에서 내려본 모습입니다. 이렇게 우회로가 있으니 안심하시고 가셔도 됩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텐트를 치고 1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많이 고프네요. 오늘은 닭발로 저녁 식사 겸 반주 한잔 하겠습니다.
지금 해가 떨어지고 있는데 멋진 석양이 될 것 같습니다. 저번에 어깨산에서는 멋진 석양을 못 봤습니다. 구름에 가려서. 지금도 구름에 가려져 있기는 한데 곧 구름 아래로 떨어지면 그 구름 아래가 깨끗합니다. 지금 아래로 떨어지면 멋진 석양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진 한 장 담아놔야 되겠네요.
자, 석양이 다 떨어졌습니다. 저쪽에 지금 먹구름이 너무 짙어서 오늘 석양은 그렇게 멋있진 않았습니다. 자, 이제 좀 춥습니다. 그래서 텐트 안에 들어가서 마저 저녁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텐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밖에 바람이 제법 붑니다. 춥습니다. 여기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조금만 먹고 마무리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식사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취침은 제가 조금 더 있다가 취침을 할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이틀분 식량을 짊어지고 올라오다 보니까 사실 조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속도가 조금 늦었습니다. 오늘 늦게 왔는데 그래도 오늘 저는 이곳에서 사실은 비박을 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15년 전에 여기를 왔었습니다. 15년 전에 왔었는데 별뫼산 정상은 조금 더 가야 되는데 이 앞에 이 전위봉 여기서는 제가 꼭 비박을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빨리 갈 생각도 없었고 천천히 여기서 비박을 하고 싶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길게 진행을 안 했습니다. 아무튼 저는 오늘 여기서 1박을 하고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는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산행은 4개의 산을 넘다 보니까 시간을 좀 이렇게 나눠서 할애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